안녕하세요. 삼 분 정치철학 김카레입니다. 오늘은 마키아벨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철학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마키아벨리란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마키아벨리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악의교사, 도덕과 정치의 분리, 그리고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 등 그렇게 좋지 않은 철학자의 이미지가 떠오를 것 같은데요. 이런 선입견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을 자세히 읽어보면 꼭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민주주의 학자로서 마키아벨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키아벨리는 플로렌스의 외교관이었으나 메디치가에 의해서 정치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메디치가에 잘 보여 다시 정치에 돌아가기 위해 일종의 이력서처럼 쓴 책이 군주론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군주론이라는 책이 군주를 위해 써졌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책의 독자가 무엇인지는 그 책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마키아벨리의 사상을 이해하기 위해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가 바로 비르투입니다. 영어로는 virtue, 그러니까 덕목과 같은 단어인데요. 마키아벨리는 이 비르투를 이전과는 의식적으로 다르게 정의합니다. 마키아벨리 이전의 정치에서 덕목을 신앙심, 명예와 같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덕목으로 이해했다면 마키아벨리에게 비르투란 포르투나, 즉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포르투나는 운명의 여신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행운과 불행과 같이 정치에서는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운 혹은 운명은 통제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요즘식으로 말하면 마키아벨리는 다소 여성 혐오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비르투와 포르투나를 설명합니다. 여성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그녀에게 거칠고 용감하게 다가가야 하듯이 군주가 포르투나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다소 거친 기교가 필요합니다. 이 비르투를 간단하게 정의하면 언제 사악하게 행동할지 그리고 언제 도덕적으로 행동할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이전의 철학자들이 고귀한 덕목에만 관심이 있다고 비판합니다. 인간은 변덕스럽고 사악하며 거짓말을 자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의 최악의 모습을 가정하고 정치를 논해야 된다고 마키아벨리는 말합니다. 평화로운 시기에 군주는 당연히 도덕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하지만 국가가 위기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선택을 하지 못하는 군주는 군주로서 자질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군주가 항상 사악하게 행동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필요할 때만 사악하게 행동을 해야 되고 정의롭다는 평판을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존경을 얻기 위해서는 나의 실제 행동이 약하더라도 좋은 평판을 유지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마키아벨리와 비슷합니다. 군주는 국가의 존립을 위해 일반 사람들과 다른 도덕을 가져야 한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을 자세히 읽으면 마키아벨리는 군주보다 백성들에게 더 관심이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 군주론은 군주를 독자로 써졌다고 했었죠? 이것을 감안하고 군주론을 읽으면 마키아벨리가 시민들의 자유를 보호하는 것에 큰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다양한 정치 체제를 논하는 가운데 군주들이 시민의 자유를 보장하는 체제를 가지는 것이 본인들에게 가장 유리하다고 말합니다. 자유가 보장되는 국가에서 살고 있는 시민들은 자신의 정치 체제에 대한 충성도가 높기 때문에 위기 상황에서도 배신을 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시민들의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 군주 자신에게도 이득이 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마키아벨리는 군주에게 있어 자애로움은 덕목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자유롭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세금을 많이 걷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세금을 많이 거는 것은 결과적으로 불만을 야기하고 이는 궁극적으로 군주가 자신의 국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마키아벨리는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키아벨리는 군주가 잔인하게 행동해야 될 때가 있지만 그 행동은 짧고 강렬하게 해야 하며 오랜 시간에 걸쳐 시민들에게 천천히 보상을 해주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군주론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군주들을 대상으로 하는 조언이라는 표면 아래 실제로는 시민들의 자유에 대한 책이다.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첫째, 마키아벨리가 꿈꾸는 정치 이상은 과거와는 달랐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이상적인 정치를 논하는 것을 거부하고 현실적인 정치를 논했습니다. 둘째, 새로운 정치를 위해 마키아벨리는 새로운 비르투의 개념을 제시합니다. 셋째, 군주론을 자세히 보면 시민의 자유가 중요한 목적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카레였습니다.